네, 저는 에콜바이오텍 부스를 찾았습니다. 한동일 부장님 모시고 회사에 대한 이야기와 오늘 전시장에 나온 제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에콜바이오텍은 어떤 회사인가요?
에콜바이오텍은 그 방열 플라스틱을 소재를 만들 그 개발하고 만드는 회사입니다. 특히 그 알루미 저기 알루미늄 히트 싱크를 대체하는 그 LED 쪽에 히트 싱크를 만드는 업체입니다. 보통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서는 전기가 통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만졌을 때 전기가 통하면 감전될 수 있는 우려가 있잖아요. 그 부분을 플라스틱을 대체함으로써 사람한테 안전한 그런 부분을 제공을 하는 거죠. 저희는 주로 그 공장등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짝, 작은 길, 골목길 같은 데 보면 보안등, 그리고 그 조그마한 파산팔, 조그마한 등들, 여러 가지 제품들 다 중, 중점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
예.
앞으로 이 에콜바이오텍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플랜을 좀 듣고 싶은데요.
예. 아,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알루미늄 전체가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국내 그 LED 시장에 조금이나마 변화를 주면서 세계적으로 플라스틱으로서 국내 제품으로서 세계적으로 그 알려줄 수 있는 그런 플라스틱으로서 알루미늄을 대체할 수 있는 충, 그, 그 강한 제품을 좀 만들고 싶은 게 저희 앞으로의 바람입니다. 세계적으로.
그렇군요. 플라스틱으로 알루미늄을 대체해서 세계 시장을 섭렵하는 그런 에콜바이오텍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자, 예. 아, 예. 예.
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